특히 서양인보다 동양인들이 가지고 있는 특징인데요. 몽고주름이 많이 발달하고 몽고주름의 양이 많을수록 앞트임의 효과는 증가합니다. 안녕하세요. 성형외과 전문의 김대영입니다. 오늘은 쌍꺼풀 수술과 함께하면 좋은 효과를 볼 수 있는 트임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우선 트임의 종류로는 앞트임, 뒤트임, 윗트임, 밑트임 총 네 가지가 있습니다. 요즘은 네 가지를 줄여서 사방트임이라고 하기도 하고 뒤트임, 밑트임을 합쳐서 듀얼 트임이라고 합니다. 오늘은 앞트임에 대해서 자세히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몽고주름에 대해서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몽고주름은 안쪽 눈구석 내안각을 덮고 있는 피부입니다. 특히 서양인보다 동양인들이 가지고 있는 특징인데요. 몽고주름이 많이 발달하고 몽고주름의 양이 많을수록 앞트임의 효과는 증가합니다. 앞트임을 하면 효과가 좋은 대상은 첫 번째, 눈 사이가 멀어 보이는 경우, 두 번째, 눈 앞부분의 흰자가 눈 뒷부분의 흰자보다 적게 보이는 경우, 세 번째, 눈 앞 피부 덮임이 심한 경우, 네 번째, 쌍꺼풀 앞 라인이 묻힌 경우, 다섯 번째, 눈의 가로 길이를 연장해 시원한 눈매를 원하는 경우입니다. 앞트임을 하기 전에 고려해야 할 점이 있는데요. 첫 번째로 몽고주름의 구조, 양, 두께, 피부의 탄력입니다. 두 번째로 눈동자의 돌출 여부입니다. 돌출 정도에 따라 몽고주름이 떠있는 정도가 달라지기 때문입니다. 세 번째, 누오의 노출량입니다. 눈 앞머리 부분의 빨간 속살을 누오라고 하는데요. 몽고주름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누오가 보이는 경우가 있고 몽고주름에 의해서 누오가 전혀 안 보이는 분들이 있습니다. 이 세 가지를 고려하여 앞트임 수술을 해야 합니다. 과거 수술법은 눈 앞머리에 흉터가 남는 수술이었습니다. 현재는 무흉 앞트임 수술이 개발되었고 많이 사용하는 방법인데요. 주름 안쪽에 봉합 부위를 위치시켜 흉을 숨김으로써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입니다. 처음 한두 달은 절개한 상처를 꿰매고 나면 수술 자국을 따라 붉은 기운이 보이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흉은 거의 보이지 않습니다. 실밥은 오 일에서 칠 일 후 제거하게 되고 실밥을 제거한 다음 날부터 세안과 화장은 가볍게 하셔도 됩니다. 앞트임만 하는 경우도 있지만 윗트임을 동시에 하는 경우도 있는데요. 상황에 맞는 트임을 선호하시는 분들이 많아지셨습니다. 코성형으로 눈이 몰려 보일까봐 걱정하시는데 코성형을 하면 붓기로 인해 미간 사이가 더 높아지고 눈이 몰려 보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원래대로 돌아가기 때문에 전혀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오늘은 앞트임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성형외과 전문의와 상담받아보시고 결정하시길 바랍니다. 이상으로 압구정서울성형외과 김대영 원장이었습니다.